여기는 물음표. 여기 있는 거? 어.
승헌이 무슨 색깔이야?
네, 검정색.
검정색이야?
네, 검정색이 검정색.
우와, 검정색이야.
네, 검은색.
여기 앞에 세 번째 길 있어.
야! 이렇게 탕! 이렇게 돼.
이게 뭐야? 어,
아빠, 아빠 괴물
어?
동전이야. 야, 바람 타고 가자.
죽어요, 괴물.
어.
잘하고 있어요.
바람 타고 가야지.
잘하고 있어요.
아, 내 헬리콥터. 그러니까 바람 타고 가라고 했지.
오!
아!
살려!
아빠!
살려줘!
아빠 좋은 거.
조심해.
헬리콥터 한 명 더 있어야 돼.
오, 피했다.
엄청 잘 피하지요?
형아, 너 들고 가야 돼.
오! 일단 나 잘 피하지요?
오!
아!
근데
어때요? 잘, 잘 피하죠?
됐다.
유!
어때? 이렇게 하면 지름길이야.
아!
재영아, 헬리콥터 같이 먹어야 되거든.
<laughs> 우와, 잘 피하네.
알았어.
어때요?
알았어.
아빠!
기다려, 내가 할게. 저건 내가 먹을 거야, 그래도.
난 찾았어요.
아, 저건 내가 먹을 거야.
어?
나 올라가자.
아!
아, 잠깐만, 코인은 내가 먹을 거야.
아빠!
미안해. 승헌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나왔어요?
안 먹어. 떨어지는 게 하나.
와! 다시 할까요?
아니, 아니.
아, 다시요.
다시 안 할 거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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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아니, 아니.
다시해요. 다시 거예요.
아니, 아니, 아니.
다시해요.
예영이가 이거
아, 다시.
알았어, 알았어. 응?
어, 여기에서 코인 있었어?
아빠. 여긴데요.
뭐? 여기에
우유, 우유,
어.
코인 있었냐고.
우유.
어.
어때요, 아빠?
어디에 있었어?
어때요?
잘했어.
앞에 쭉 가야 돼.
어, 우유. 또 해볼까요?
저기 콩콩이 있어 해야 돼.
잘했어. 빨리 나와.
응, 나왔어요.
아, 저기였구나.
와!
시작.
와! 아빠!
아, 귀여워. 가자.
아빠 혼자 제가 혼자 제가
뭐, 먼저 들어갈까?
방하나, 방하나, 방하나 봐봐.
내가 내가 아! 아빠 혼자 제가
봐봐.
빨리 들어와.
나 아! 아빠 너 하나만 어떻게 어줘?
오, 오.
잠깐 저거 내가 다 먹을 거야 하지 마.
<laughs> 잘하네.
시작해.
잘하네.
시작하라고. 야.
어?
안청자리요?
어.
어? 아빠 알 먹어도 돼.
승이 타.
아빠 알 먹어요.
아빠 먹으라고?
엄마 이거 다 예.
네, 그럼요.
저거 올라와 먹을.
저거 이거 알.
아, 먹을까?
네, 그럼요. 이거 먹어도 되는 거예요.
야. 아 거기 말고 그 무-
네.
먹어.
다시 시작.
아빠.
폭탄 먹어, 폭탄. 두 개 더.
네.
여기 두 개 더 먹어.
아, 먹어요?
조용히 좀 해라 좀.
어.
원단은 엄청 많이 남는데 가져올 수가 없어.
어, 가자.
아!
다시 가야 돼.
아빠!
들어가자.
그리고 또 뭐 좋은 곳이 남으면
아빠 나 지금 안 돼요. 나 지금
왜?
화이팅! 하나, 둘. <laughs>
아빠!
알았어, 빨리 앉아, 앉아, 앉아.
저장해놔 거.
하는 거예요.
그럼 되니까.
아!
약간 필요 없고.
이거 먹었는데.
안 걸어놓고.
<laughs> <laughs> 삐졌어. 승 삐진 거야. 승환아.
애 울리지 마.
승 삐진 거야?
나와서 먹어버렸다.
승환아.
괜찮아.
나와.
어차피 두 개잖아. 나와.
엑스라지 사이즈 남자.
나
승환아.
왜 버섯인데
고양이, 고양이.
승환이.
요실 하나 두고 와야 돼.
난 해파리 좋아하지요. 나 해파리, 나 해파리,
해파리 형은 싫어하거든. 아빠가 저 발챙이 먹었어요. 발.
알아.
그치?
해, 해,
승헌이 해파 해파리는 위를 떠다녀요.
해파리는 너는 위로 할 거야.
후. 어예 아침마 또 있다. 됐다.
어? 난, 나 해파리가 좋아, 해파리.
머리 똑바로 하라고.
퓨!
승환이, 해파리가 좋아, 아빠가 좋아?
네. 해파리.
뭐라고?
해파리가 좋아. 해파리. 해파리가 진짜 좋아해요.
아빠가 좋아, 해파리가 좋아?
해파리.
해파리가 더 좋아?
네.
엄마가 좋아, 해파리가 좋아?
해파리.
할머니가 좋아, 해파리가 좋아?
해파리. 파이, 파이.
<laughs> 아이고, 잘하네.